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저는 도박으로 패가망신하고 청소 노동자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40대 가장입니다. 어제 중학교 1학년 아들에게 체험 삶의 현장을 알려주려고 청소 현장으로 일을 같이 데리고 가는데 대화를 했어요. 너 혹시 도박해본 적 있냐 그랬더니 혼내지 않을 테니 솔직하게 얘기해봐라고 했더니 14살짜리 아들이 작년부터 올해까지 몇 번 해봤다고 하더라고요. 작년이면 초등학교 6학년입니다. 참 어이가 없고 환장하겠습니다. 이거. 자기 친구들 선배들도 엄청 많이 한다고 하는데 저도 도박으로 패가망신을 했는데 자식까지 도박을 한다. 자, 그래서 결심했습니다. 제 자식을 지키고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부터 저는 도박과의 전쟁을 선포합니다. 저 혼자의 힘으로는 택도 없이 부족하고요. 여러분들의 이 제보와 도움이 필요합니다. 이 여러분의 자녀도 안심하고 넉넉히 있다가는 언제 도박의 늪에 빠질지 몰라요. 제보 부탁드립니다. 밑에 고정 댓글에 이메일 적어놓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제 아들을 직접 인터뷰를 하면서 요즘 애들이 어떻게 도박 사이트를 접하고 어떻게 도박을 하는지에 대해서 그 실태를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자가 많아야 저의 전쟁에 힘이 실립니다. 네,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